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시간이 적인 여유가 있어서 다육이 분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리 준비를 해 놓았고요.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이렇게 콜시라고 적혀 있네요. 이게 오래되다 보니까 지금 여기 끝이 떨어져 갖고 있고요. 이 다육이는 젤로 아름다울 때 떠난다고 하지요. 젤로 멋지고 아름다울 때 이렇게 예쁜 모습인데 발견을 못했으면은 하마터면 갈 뻔했답니다. 제가 지금 야외에서 사과나무 옆에서 지금 분갈이를 하려고 준비를 했어요. 이 콜시하고 잎꽂이로 키운 아이들, 잎꽂이를 지금 색상이 참 잎꽂이하고 이건 적심에서 뿌리 내린 아이, 이렇게 색상이 참 예뻐져 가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건 사랑초 나눔 해줄 아이, 적심에서 뿌리 내린 아이고요. 이건 창종류 철화입니다. 그리고 이건 풍로초, 적심에서 이렇게 심어놨는데 뿌리가 내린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는 것 보니 이렇게 해서 한번 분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분갈이는 제가 제 나름대로 그냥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를 준비를 했답니다. 소림마사, 상토, 이게 소림마사 있고 상토, 지렁이 분변토, 지렁이 분변토, 그리고 이거는 훈탄이고요. 에스라이트입니다. 에스라이트, 여러 가지. 이제 없는 것은 제가 산야초도 많이 넣었는데 산야초가 떨어져 없기 때문에 지금 구입을 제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제 나름대로 제 방식대로, 제가 원리 원칙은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는 지켰었는데 지금은 오래 하다 보니까 그 원칙을 지키지 않고 제 나름대로 제 법대로 합니다.
이 아이를 이렇게 우선 상토도 넣고 여기다가 서린마사도 넣고 맛있게 비벼놓고 시작하겠습니다. 뭐 질석도 들어가고 하는데요. 질석은 굳이 늘 필요성은 없는 것 같아요. 이 상토에 질석 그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 다 섞어 놓겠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섞어 놓고요. 자리를 옮겨 보겠습니다. 예. 분갈이 할 아이들 화분들입니다. 원래 원칙은 이렇게 말려서 해야 하는데요. 저는 말리지 않고 이렇게 뿌리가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심어 주겠습니다. 옆에 뿌리가 났어요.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제가 이제 비율 따지고 그 원칙을 잘 지켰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다 보니까 요령도 생기고 그 원칙의 틀을 깨고 제 그 하는 방식대로 그냥 제가 방식대로 합니다. 이제는 뭐 10년이 이 다육이 키운 지가 10년이 다 되어가니까 되다 보니까 맨 처음에 깔망을 깔고요. 자리가 부족다 보니까 옆에다가 이렇게 준비를 해놨답니다.
중간 마사를 깔겠습니다. 대립마사도 큰 화분에다 쓸 때는 대립마사를 깔고요. 이렇게 작은 화분 할 때는, 심을 때는 중간 마사를 깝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벼놓은 흙에다가 잘 섞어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눌러놓고요. 이 화분이 적을라나? 이렇게 얹어 놓겠습니다. 뿌리 내릴 동안에는 건드리지 않고 이렇게 그냥 흙 위에다가 올려놓기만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답니다. 지금 뿌리 잘 내릴 때까지 이렇게 하고 중간 마사로 조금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주어 움직이지 않도록, 물 주면 상토가 위로 올라오지 않게 이렇게 중간 마사로 올려준답니다. 이 사이사이에다가 마무리됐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를 뽑아 보겠습니다. 이름은 이제 오래 했어도 그 다육이는 수천 수만 가지이기 때문에 다 외우지를 못했어요. 못한답니다. 외워도 다 잊어버려요. 세월이 흐르다 보면은. 이렇게 상토에다 올려놓았기 때문에 상토만 뿌리에 있어요. 그래서 상토를 이렇게 털어주겠습니다. 아, 물 줘가지고 이렇게 젖어 있네요. 밑에서도 아가들이 나오고 있어요. <gasps> 밑에서 아가들이 진즉에 뿌리 내려서 이렇게 옮겨졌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다 보니까 제가 옮기지 주지를 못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뿌리를 가위로 팽 둘러서 이렇게 많이 아가들이 나왔답니다. 여기 밑장은 좀 뜯어줘야겠어요. 아가들 때문에. 아가들 크라고. 아가들 크라고 밑장을 뜯어주겠습니다. 너무 이쁜데. 여기 잎장에는 이렇게 프릴처럼 속에서 잎장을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가들이 커야 하기 때문에. <gasps> 아가들이 뱅 둘러서 있어요. 많이 뜯어줘야겠네. 준비되어 있는 이 마리 화분에다, 예쁜 화분에다 심어주겠습니다. 깔망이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눌러주고요. 도구로. 이렇게 심어보도록. 예. 뿌리가 다 녹은 것 같아요. 이게 뿌리를 내렸는데 다 일찍 심어주지 못해가지고. 아우, 미안해. 이렇게 잡고 이 도구로 흙이 잘 들어가도록 빙 둘러가며 눌러줍니다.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이 아가들이 잘 커야 하는데. 이 분갈이 영상을 처음으로 찍다 보니까 제가 좀 서툴러요. 중간 마사로 살짝 올려놓겠습니다. 움직이지 않게, 움직이지도 않고 물 줬을 때 거름이 상토가 올라오지 않게 깔끔하니. 예쁘죠? 상토, 이거는 풍로초. 풍로초는 제가 풍로초는 올해 처음으로 키워봅니다. 이 야생화에 도전을 해서 아직은 경험이 없어요. 뿌리 내렸습니다. 뿌리가 이렇게 내렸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꽃도 예쁘게 피워주었네요. 이 흙은 여러 가지 심어서 그대로 심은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여기다가 추가만 조금만 해서 제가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육이 심어 놓은 다육이 흙 부벼 놓은 흙을 추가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추가해서 이 흙에다 심어도 될 것 같아요. 아우, 날씨가 너무 덥네요. 다음 주부터는 추워진다고 하니 지금 얼른 분갈이를 해야겠어요. 앞을 잘 봐야지. 여기에는 풍로초에는 여기 마당에 있는 흙도 들어갔답니다. 그래서 이 흙에다가 그냥 다육이 심는 그 흙하고 조금 섞었어요. 오, 너무 많이 넣었어. 아우, 야생화는 더 경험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경험이 없어요. 아우, 너무 예뻐. 뿌리를 다치면 안 되니까 가위만 조금 눌러주겠습니다. 제가 야생화는 경험이 없다 보니까 조금 좀 조심스럽고 조금 자신이 없어요. 조금 경험이 필요해요. 아우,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무엇을 심을까 고민입니다. 무엇을 심어준대. 이렇게 있는데 또 골라봐야겠네. 수연도.
수연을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잘 안 보여서. 아우, 뿌리들이 다 녹았어요. 뿌리가 내려가지고 이 상토 흙에서 너무 오래까지 있었나 봐요. 뿌리가 녹은 것 같아. 다시 여기서 뿌리 잘 내리도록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안 쓰는 젓가락으로 이 조그마한 화분에는 이렇게 흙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에. 그리고 마사를 깔끔하니 올려주겠습니다. 예쁘지요? 그리고 이 아이 이 하얏 좀 띄고, 이 아이는 적심해서 심어놓은 아이예요. 뿌리 내리면은 예쁜 분에 앉혀주려고. 이게 창 종류인데, 철화 창 종류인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뭔지. 다 까먹었어요, 이름을.
자, 이렇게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잘 눌러준답니다. 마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옆에서 공사하느라고 지금 시끄러워요. 기계 돌아가는 소리가 나서. 자, 예쁘죠? 자, 이렇게 금방 금방 뚝딱 심었습니다. 여러분 항상 즐거운 날 되시고 행복하세요.